이 응원봉의 주인공 몬스타엑스의 IMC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가 들어드릴까요? 네, 옆에서 흔들어 드릴게요.
네. 몬스타엑스의 IMC가 라디오에서 계엄령을 전달한 최초의 아이돌인데요. 제 가수가 이러한 용기를 냈기 때문에 저도 용기를 내고 싶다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윤석열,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때 윤석열의 당선을 지켜왔고 지금까지 입시를 해왔던 고등학교 4학년의 입장에서 이 자리에서 하고 싶은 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본격적으로 입시를 시작하며 윤석열의 만행이 점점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의 직접적인 교육부 개입으로 인해 수능의 흐름은 연이은 변화를 이어냈고 특히 킬러 문항 배제 같은 것에 저 같은 입시생들은 굉장히 불안에 떨었습니다. 이는 학생들이 그리고 저같이 투표라는 무기가 없는 사람들이 당선의 피해를 고스란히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금요일부터 지금까지 국회에서 시위를 참석했는데요. 이와 같은 상황을 더 이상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불안에 떨면서 그런 상황을 겪고 싶지 않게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꺼지지 않는 촛불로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타도하자!
네, 감사합니다.
야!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셔서 마이크 전해주시면 되고요. 네.